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당도하기까지 무려 40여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민수기 말씀을 비롯하여서 하나님께서 출애굽기에서부터 계속해서 보여주신 사건들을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돌봄은 단지 다양한 사건들이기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향한 사랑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민수기 말씀만 놓고 보더라도 민수기 21장 말씀에 보면 놋뱀 사건이 나오죠. 하나님께서 광야 40년 동안 광야에 즐비해 있었던 놋뱀과 불뱀과 그리고 전갈로부터 그들을 보호하셨음을 확증해 주시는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거두어지자마자 불뱀에 물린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게 일하셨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이었죠. 그러나 그것은 한편의 사건인 것이 아니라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었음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22장 말씀 이전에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 요단 서편을 차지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기도 전에 먼저 하나님은 무엇도 허락하십니까? 요단 동편 땅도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 2지파 반이 그 요단 동편 땅을 차지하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그런 은혜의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죠. 그 역시 사건이지만 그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풍성함을 기록해 놓은 사건입니다. 22장 이후로 기록되어져 있는 발락과 발람의 스토리, 그 발락과 발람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마치 용맹한 장수가 전장에 혼자 뛰어든 것처럼 그 백성들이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있는 사이에도 발락과 발람이 짜놓은 영적인 궤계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사건을 말씀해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발락과 발람이 꾀한 어떤 사건에 하나님이 개입하신 사건이 아니라 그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민수기 말씀은 어떤 사건들의 나열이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 사건들 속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사랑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그런 은혜의 현장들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말씀 서두에 왜 그 사건과 사랑에 관한 말씀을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냐면, 지금 하나님의 그 무한한 사랑 앞에서 지속적이고 끝없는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민수기 25장에서 보인 그들의 태도가 무엇인지를 좀 보기 위해서입니다. 25장 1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무엇하니라? 시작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민수기 25장 이전까지 보인 하나님의 사랑은 특별한 사랑이고 각별한 사랑이고 그 사랑의 열매를 이제 그 가나안 땅에서 경험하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어질 만한 가장 온전한 장소에 와 있다는 것을 알아야겠죠. 싯딤에 머물러 있다는 것은요. 여호수아 1장 2장 말씀에 보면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해가는 첫 번째 전쟁을 치르기까지 두 명의 정탐꾼을 보낸 장소가 싯딤입니다. 그만큼 지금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가까이 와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될 즈음 광야 40년의 역사가 이제 끝이 나고 모든 것이 매듭지어질 그 즈음 그때 어떤 일을 벌였다는 겁니까? 음행을 저질렀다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음행은 단지 성적인 음란한 행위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뒤에 나오는 2절 말씀에 보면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뭐 할 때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제사할 때에 라고 말하고 있죠. 그 제사할 때에, 다시 말해서 우상 숭배를 하는 현장에 이스라엘 사람들을 초청한 겁니다. 그리고 그 초청되어진 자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신에게 제사했던 바알 숭배 사상의 한 형태로 그 바알 신전에서 사제로 일하고 있는 그런 여인들과 몸을 섞어서 음란한 행위를 통해서 결국 무엇 했다는 겁니까? 우상 숭배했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하나님의 사랑에 관해서 장황하게 말씀드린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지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는 멈추지 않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런 하나님의 사랑이 흐르고 있는 바로 그 장소에서 도리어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우상 숭배의 자리를 선택하였고 음행을 저지르기를 시작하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경계해야 될 때는 언제일까요? 문제가 많을 때, 어려움의 때, 여러분 그런 때는 도리어 하나님을 향한 갈망을 갖지 말라고 해도 하나님께 매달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정작 우리의 삶에 영적인 위기라고 말하는 때는 언제일까요? 도리어 평안하다 말할 때, 우리의 삶에 특별한 인간적인 차원에서 볼 때 기회라고 말하는 그때를 누리고 있을 때, 어쩌면 그때가 진정한 위기의 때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여러분이 말씀에서 우상숭배, 음행이라고 하는 것만큼이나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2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청함에 백성이 무엇합니까? 먹고입니다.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라고 말하죠. 이 먹고라고 하는 단어가 왜 중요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광야를 지나왔습니다. 광야를 지나는 동안 그들이 끝없이 원망했던 문제가 무엇 때문입니까? 먹고 마심의 문제였죠. 특별히 먹음의 문제에 있어서는 무엇에 대한 원망이 많았습니까? 아유, 하나님 만나 지겹습니다. 만나에 대한 문제가 그들에게는 늘 불평거리였고 원망의 이유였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을 지척에 둔 그 시점에 이방 신전에 가서 제사를 드리는 어떤 현장을 가서 목격하였는데 음행을 저지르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도 생경스럽고 그것 또한 처음 본 광경이었고 놀라운 광경이었지만 그들 눈앞에 마음을 사로잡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방 신에게 바쳐진 화려한 음식들이었습니다. 이 먹음의 문제로 인하여서 그들이 무엇합니까? 결국 뒤에 나오는 그들의 신들에게 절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우상숭배라고 하는 문제만 주목해 볼 게 아니라는 거죠. 우상숭배라고 하는 이 문제에 도달하기까지 이들의 삶을 미혹하였던 두 가지 주제를 보아야 합니다. 그것은 음행이고 또 한 가지는 먹음의 문제입니다. 양식의 문제라는 이야기죠. 오늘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우상숭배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면 그 우상숭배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가 하지 않는다고 손사래를 칠지도 모릅니다. 우상숭배 누가 합니까? 하지 않죠. 물론 미신을 섬기는 사람이나 주술적인 것에 매료가 된 사람도 물론 있습니다만 대부분의 현대인들, 지성인들이 굳이 우상숭배의 문제를 언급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런데요, 이 우상숭배의 원인이 되는 두 가지 주제, 음행의 문제와 먹고 마심의 문제는요, 오늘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있어서 무엇보다도 이슈가 되고 자극적인 육체를 따르는 삶의 주제가 된다는 것을 동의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결국 무엇과 맞닿아 있다는 것입니까? 우상숭배와 맞닿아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그 염려를 가지고 살아가는 현대인들의 모습, 그리고 육체의 쾌락과 즐거움과 자기 만족에 치우쳐 살아가는 현대인들의 모습이 지금 바알브올 앞에 나아가서 우상숭배를 하고 음행을 저지르고 먹고 마시는 문제 때문에 이방신에게 절하고 있는 이 모습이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것을 발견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이 구약의 말씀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직접적인 음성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말씀하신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24장 10절 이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 시대에 하신 말씀이지만 민수기 25장에 대입해 보아도 전혀 손색이 없는 말씀이고 2022년 12월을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의 삶에 대입해도 전혀 손색이 없는 말씀입니다. 어떤 점에서요? 사랑이 식어지리라 라고 하는 이 부분은 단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사랑이 식어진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님을 우리가 알아야겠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얼마나 식어진 마음이 되어졌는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건 뭘까요? 하나님의 사랑은 뜨거운데 그 백성들의 사랑의 마음이 식어진 것 아닙니까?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하고 있는 마태복음 24장 13절의 말씀도 결국에는 번영한 세상, 어제보다 나은 오늘, 또 오늘보다 나은 내일이 우리의 삶에 아무리 펼쳐지고 그 가운데 우리 믿음이 탁월한 모습으로 성장해 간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내면에, 우리의 중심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식어져 버리면 그 무수히 많은 하나님의 역사와 사건들도 결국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로 이끌어가는 동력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미 발람의 모습을 통해서 점검한 바 아닙니까? 예언도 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경험한 사람이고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놀라운 일들도 경험했지만 여전히 자기가 원하는 곳을 향해서, 여전히 돈과 물질이 있는 곳을 향해서 마음을 뻗쳤던 발람의 모습은 우리에게 이미 충분한 교훈이 되었습니다. 근데 그런 모습이 누구에게도 있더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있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우상숭배의 문제, 또 우상숭배를 저지르게 만드는 육체의 문제, 이 본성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아주 극단적인 조치를 하십니다. 뭐라고 말씀을 하실까요? 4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이 말씀이 애초에 이 바알브올, 그러니까 브올 지역에 있었던 바알을 섬기는 자들을 책망하고 여기에 참여했던 사람들을 벌하기만 한 것이 아님을 보아야 합니다. 누구를 벌하고 있습니까? 말씀에 보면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모든 타락함 그리고 우상숭배의 문제에 있어서 이 책임을 누구에게 전가하고 있는 겁니까? 백성의 수령들에게 따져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그 윗선에서부터 그 죄악된 삶을 방치하고 조장하는 움직임들이 있었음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드러난 자들만 지금 벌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방치하고 그것을 조장했던 수령들을 벌하시는 하나님의 의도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목해 볼 것은요, 모세의 태도입니다. 5절 말씀에 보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재판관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누구를 죽이라고 명령합니까? 바알 브올에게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누구를 죽이라고요? 수령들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바알 브올에 가담한 사람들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미 모세는 많은 리더십을 잃었습니다. 얼마 전에는 아론과 미리암도 세상을 떠났고 여러 가지 하나님을 원망했던 사람들의 모습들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과 함께 많은 지파의 지도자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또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이 드러나기도 했죠. 그러면 모세 생각에는 이 문제를 저지른 사람들, 그 당사자가 벌받는 것이 더 합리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백성의 수령들을 벌하는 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봤자 또다시 백성들이 원망할 것이 분명하니 그 죄를 저지른 바알브올에게 가서 절했던 사람들을 벌하는 게 맞다고 생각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 누구 생각입니까? 모세의 판단이고 모세의 생각이죠. 하나님은 백성들에게서 이 죄가 완전히 끊어질 수 있는 조치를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합리적인 사고와 합리적인 방편을 가지고 곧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행동하는 실수를 범하고 맙니다. 여러분, 그 결과가 뭘까요? 그 결과가 뒤에 나오는 6절 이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 때에 이미 하나님께서 지금 이 말씀하신 것과는 다르기는 합니다만 우상 숭배했던 사람들이 죽임당하는 사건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회막에서 많은 사람들이 울고 있습니다. 자, 이런 일이 진행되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자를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라고 말합니다.
지금 이 문제가 하나님 앞에 심판당하고 있는 그때에도 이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오히려 자기 진영 가운데서 음행을 저지르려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어떤 한 사람에 관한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거죠. 자, 이 사람이 누구일까요? 뒤에 나오는 14절 말씀에 보면 이 사람의 이름까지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남자, 곧 미디안 여인과 함께 죽임을 당한 자의 이름은 시므리니 살루의 아들이요 시므온인의 조상의 가문 중 한 누구이며 지도자이며라고 말합니다. 이미 앞에서 모세를 통해서 누가 면죄부를 받았습니까? 지도자가 면죄부를 받았습니다. 그랬더니 이 문제가 끊이지 않고 이스라엘 진영 가운데서 독버섯처럼 번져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앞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문제에 대해서 단호하게 대처하지 않았기에 이와 같은 문제가 또다시 발생했다고 보아도 무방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이미 예견하셨습니다. 이 지도자로부터 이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으면 또다시 죄가 독버섯처럼 번져갈 것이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픈 마음을 가지고 이 우상숭배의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타협 없이 그 모든 책임을 지도자들과 그 죄를 범한 자들에게 묻기를 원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훈련하신 게 뭡니까? 예배 훈련이죠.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사랑하고 섬기는 삶의 가치와 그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도록 훈련하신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는 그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도 하나님의 사랑을 등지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지도자들 하나님께서 심판하셔야 하는 그때에 모세가 이것을 순종치 않으니 오히려 그런 삶을 진영 가운데를 끌고 들어와서 이 모든 죄를 백성들에게 마치 시사하고 자랑하고 과시하듯 죄를 범하는 지도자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한 사람이 등장하죠. 11절 말씀에 보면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라고 말씀합니다. 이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그 진영 가운데 들어온 남자와 여자를 그 진영에 들어가서 죽입니다. 어떻게 죽이죠? 창을 가지고 배를 뚫어 죽입니다. 처참한 광경인데 왜 성경은 이 문제를 이렇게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을까요? 그냥 죽임당했더라 라고 해도 괜찮을 텐데 비느하스의 모습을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말씀에 보면 성경에 자주 언급되지 않는 단어가 오늘 본문에 있는데 8절에 보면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어디에 들어갔다고 말합니까? 막사에 들어갔다고 말합니다. 이 막사라는 단어는 성경에 딱 두 번 등장합니다. 민수기에 다 나오는데 여기 나오는 이 막사라고 하는 단어는 특별한 단어를 씁니다. 쿠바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다른 민수기에 기록되어져 있는 막사라는 표현과는 다른 히브리어입니다. 쿠바라는 단어는 한 번밖에 안 나와요. 그럼 이 쿠바라고 하는 게 곧 막사인데 쿠바가 뭘까요? 쿠바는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진영을 짜고 거기 머물러 생활하기 위해 만들어 놓은 텐트, 그들의 회막, 그들의 어떤 집 이런 형태의 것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여기 말하는 쿠바는 구약학자들의 의견에 따르면 지금 바알브올에 가담했던 사람이 진영 안으로 그 바알브올을 섬겼던 것을 가지고 들어와서 그들의 진영 중에서 바알브올을 섬기기 위해 만들어 놓은 어떤 장소라고 여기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지금 거기에 들어가서 뭐 하려고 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 지도자인 이 한 사람도 거기에 만들어 놓은 그 장소에 들어가서 바알브올을 섬기려고 하는 목적을 가지고 여인을 그 지금 안으로 들어가 음행을 저지르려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임재하신 바로 그곳에서 지금 음행을 저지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쿠바라고 말하는 그곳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배가 뚫려 죽습니다. 히브리어로 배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할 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케바라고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어를 쓰면은요, 참 재밌는 게요, 히브리어는 자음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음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음만 나열해 놓은 것을 생각을 해보면은요, 쿠바 그러면 우리말로는 어떻게 씁니까? 자음만 쓰면 키역 비읍이죠. 케바도 쓰면 어떻게 씁니까? 키역 비읍만 씁니다. 히브리어도 똑같은 거예요. 쿠바, 케바, 배가 뚫려 죽였다는 것은 곧 이방신을 섬기고 있는 그 쿠바가 죽임당하는 것을 지금 묘사하기 위해서 이런 자세한 사건을 기록해 놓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단지 비느하스가 한 것은 버젓이 음행을 저지르고 있는 남자와 여자의 배를 뚫었다가 아니라 진영 안으로 끌고 들어온 이 우상숭배의 문제, 그 쿠바를 무너뜨리고 쿠바를 죽임과 같이 우상숭배를 완전히 죽음의 자리로 몰고 간 행위로 보고 하나님이 이것을 의롭게 여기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처참한 광경도 성경이 굳이 묘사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거룩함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이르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누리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 보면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볼 때 내 삶에 다가오는 혹은 내 삶에 미혹하고 매혹적으로 보이는 세상의 것을 내가 잘 분별하고 내가 잘 해결해야 되는 것 정도로 이해를 합니다.
여러분, 비느하스의 행동은요, 그 죄를 보고 자기 창을 던져 그 죄를 찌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신약에서 죄를 단절하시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방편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이 창에 찔리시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사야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이사야 말씀에 보면 53장 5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여러분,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방편이 단지 내 눈앞에 있는 그 죄를 내 손으로 찍어 누르는 삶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찔리심을 통해서 그가 창에 찔리시고 그가 채찍에 맞으시고 그가 십자가에 죽임당하심을 통해서 죄의 문제로부터 세상의 수많은 우상숭배와 같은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로부터 철저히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다는 복음의 메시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은혜로 오늘 우리가 예배하고 오늘 또 이곳에서 주의 은혜를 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소망하며 기도해야 될 제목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진영, 어쩌면 세상 밖에만 죄악된 것이 가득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 공동체라고 말하는 교회 공동체 안에도 어쩌면 세속화의 문제는 너무나 가까이 와 있는지도 모릅니다. 영적인 공동체라고 말하지만 여전히 육의 것을 쫓아 나아가려고 하는 옛 습관이 해결되지 못한 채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 문제에 관해서 우리가 또다시 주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야 될 기도의 제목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그 보혈의 은혜가 오늘 또 내 삶에 면면이 흘러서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무수히 많은 죄악과 죄악된 성품이 주 안에서 해결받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을 살아가는 동안 그 거룩함의 은혜를 누리며 오늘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기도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주일 설교에도 제가 시편 1편을 앞서 말씀드리면서 이 악인의 자리에 앉기까지의 과정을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처음에는 생각에 머물렀습니다. 그 다음에는 옆에 서는 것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나중에는 그 옆에 눌러 앉아버리고 말죠. 죄의 영향력입니다. 오늘 살고 있는 우리의 삶의 죄는 끊임없이 그렇게 도전해 옵니다. 그러나 그 문제로부터 자유케 되어지기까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여러분의 삶을 또 맡기고 기도하셔서 오늘 이 하루 주의 은혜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삶의 구주이시며 주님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시며 예수 그리스도로 만족되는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기도합니다. 오늘 이곳에 모인 자들로 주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어 살게 하시는 그 풍성한 은혜와 영적 자유함을 맛보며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삶에 내 손으로 해결할 수 없는 죄까지도 주님이 이미 다 해결해 놓으셨음을 믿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 앞에 겸손히 서서 기도함으로 세상을 넉넉히 이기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문제를 주님께 의탁하며 오늘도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님, 예배하는 이 시간, 기도하는 이 시간 성령께서 조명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어서 어디를 가나 무엇을 하나 세상과 다름으로 살아가며 믿음의 자리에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